12월 5일 화요일 골로새서 2장 16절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안에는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이단들, 그 이단들을 경계해야 된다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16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은 율법주의적 이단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18절부터 19절은 천사 숭배적 이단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20절부터 22절은 금욕주의적 이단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율법주의적 이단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유대 의식법에 의하면 먹어야 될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습니다. 또 유대 전통에 의하면 모든 성일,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나팔절, 수전절 등 이와 같은 절기를 지켜야 된다. 월삭은 새로운 달이 시작되는 날이고요. 오늘날 절기로 지키지 않습니다. 안식일은 필요 이상의 규칙들을 만들어 놓은 것들인데요. 이와 같은 유대주의적인 의식법 전통에 의해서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바른 복음에서 떠나게 하는 그와 같은 이단들을 경계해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 이런 것들을 잘 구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8절부터 19절은 천사 숭배적 이단 경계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신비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천사들을 경험했다 혹은 경험하지 않고 경험한 것처럼 자기 자신을 신비롭게 포장해서 말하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초대교회 당시에는 특별히 이 시기에는 율법주의자들보다도 더 큰 피해를 주고 미혹을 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18절부터 살펴보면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꾸며낸 겸손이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을 직접 경배할 만한 자격이 없으므로 중보자인 천사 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겸손한 것 같지만 결국은 천사 숭배를 정당화하고 있는 겸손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들 가운데 천사 숭배자들이요, 천사를 직접 봤다, 체험했다, 혹은 본 것처럼 포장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영적이지 않은 것처럼 혹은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해서 자기가 본 시각적인 것을 의지하여서요, 성경 말씀 그리스도를 붙잡지 아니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19절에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들이 어느 순간 천사 숭배를 하게 되므로 머리 대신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19절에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몸된 교회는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영양분을 공급받을 뿐만 아니라 몸된 성도들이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주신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신비주의자들은 천사를 숭배하면서 본인이 홀로 신령한 것처럼 생각을 하고 머리 대신 그리스도에게 붙어있지 않고 본인의 체험을 강조하다 보니까 신비주의적인 경향으로 흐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른 진리를 받지 못하게 되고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16절부터 17절까지 율법주의적인 이단에 대한 경계는 오늘날 교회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물론 이단이 전해주는 잘못된 교리는 분별할 필요가 있지만 오늘날 한국교회의 상황 가운데 음식의 문제, 절기의 문제, 월삭의 문제 이런 것 때문에 혼란을 겪는 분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천사 숭배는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신비주의적인 경험, 본인이 영적인 체험을 했다, 예언을 한다, 나에게 오라, 직통 계시를 받는다. 이와 같은 말로 성도님들을 미혹하여 머리 되신 그리스도, 진리의 말씀을 떠나게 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진리를 발견해 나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기도를 받음으로 직통 계시를 받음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잘못된 방향으로 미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분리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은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함께 자라게 하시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따로 분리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이 특별한 것처럼 절대로 오늘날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대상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20절부터 22절까지는 금욕주의적인 이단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육신을 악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적인 모든 것을 금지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술도 고기도 결혼도 다 금지하면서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아라. 이것이 육체를 학대하는 경우까지 나타났는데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바른 교훈이 아니다라고 가르치고 있고요. 23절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 여기서 말하는 겸손은 외식된 겸손을 말하는데요. 이와 같은 금욕주의적인 가르침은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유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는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영적인 소욕과 육의 소욕이 있는데 금욕주의적인 방법을 통해서는 육의 소욕을 제어하는 그런 방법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성령을 따를 때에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금욕주의적인 방법을 통해서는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데 조금도 유익이 없습니다. 효과적이지 않고요. 오직 성령을 따를 때에 육체의 소욕을 제어하고 육체의 소욕을 죽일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받아야 되는 교훈은요, 신비주의적인 어떤 영적인 체험만을 쫓아서 머리 대신 진리 대신 말씀 대신 그리스도를 벗어나는, 그 안에 거하지 못하게 되는 오류를 범하면 안 되겠다. 늘 말씀 안에 주님 안에 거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플러스 나는 반드시 다른 것이 아닌 성령을 따라 삶을 살아감으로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말씀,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떠나서 신비주의적인 어떤 영적인 체험, 예언이나 직통계시에 미혹되는 성도님들이 없도록 진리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금욕주의적인 다른 방법을 통해서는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할 수 없기에 반드시 성령을 따름으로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성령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원하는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